아, 좋네요. 네. 야, 그 라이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뷰티 모여라는 또 우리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저희가 비스트였고 여러분들이 뷰티였을 때 했던 그 야외 게릴라 형식의 공연 같은 게 있었는데 아, 그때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그냥 오라고.
네, 감사하고 야, 날씨가 이제 점점 어둑어둑해집니다.
자, 뷰티모야 나 딱 따라오라고.
네, 공연 시간도 많이 남진 않았네요. 네, 그래도 네, 충분히 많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끝까지 안전, 또 더우신 분들, 몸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또 우리 든든하신 우리 안전요원분들 앞에 계시니까 손 들고 꼭 말씀해 주시고요.
말했다는 거 아니야, 뭐야. 말 바꾸기 뭐야.
네, 또 하실 말씀 있으신 분들.
네, 그리고 오늘 또 무대를 위해서 저희가 또 특별한 분들과 함께 하고 계시잖아요. 저희 또 뒤에 계신 우리 하이라이트 밴드.
그렇죠. 또 유명하신 아티스트 분들인데
네, 아이. 이제 또 저희 팬분들이시면은 또 상당히 눈에 익은 또 그런 우리 밴드 형님들 저희가 너무 감사하게도 함께하게 됐고요.
개인, 개인기 한번 하실래요, 형님들?
어?
<laughs> 개인기 한번?
개인기, 개인기, 개인기 가요?
어이, 야, 대단합니다.
소, 아, 아니 뭐 이렇게.
오!
이거 또 해, 또 해, 이거 또 해. 쟤 신나가지고 지금.
또, 또. 에이. 아, 와.
좋았어!
고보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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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보남.
보남! 아,
와, 이거 여기서 멈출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아, 한 번씩 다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죠.
네, 한 분씩 또 이제 상선이 형님부터 해가지고 다 보여주시면은. 아,
와우.
아, 진짜 정말 죄송하게도 우리 팀이 너무 오래됐는데 우리 기타 형, 형님이 이번에 또 함께 한 지 처음이라 제가 성함을 제가 모릅니다.
아.
고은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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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은종. 자, 이제 마지막 저희 남았습니다. 갑자기 맥북을 왜 형 만지작거리세요?
자, 앞에서, 앞에서 기타를 뜯었어요.
야, 이거 기타 부셔야 되거든요, 이제.
자, 과연 자, 어떤 퍼포먼스가 기다리고 있을지 어?
어? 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오! 뭐야?
어!
하호호. 아이.
야, 필살기가 있으셨네요. 네, 앞에서 기타를 뜯을 때 우리 동광이 형님께서 얼굴이 조금 굳었는데, 아, 필살기가 있으셨어.
그러니까. 아, 이거 막 뭘 만지시더라고. 야, 감사합니다.
이야.
또.
네, 아, 이렇게 진짜 정말 우리 대단한 밴드 형님들과 또 함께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저희 또 우리 늘 함께 해주는 우리 댄서분들 또 오늘 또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주셨으니까 어, 큰 박수를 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